예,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그 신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 백육십육 쪽 레위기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솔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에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레를 머물 것이요. 일곱, 예, 같이 읽겠습니다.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아멘. 예, 오늘, 어, 오늘 내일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셔야 되는데, 예, 갑상선 그 수술 이후에 경과 보고를 이렇게 한 번 더 검진을 하신다고, 예, 또 서울에 올라가게 되셨습니다. 또 많은 기도를 이렇게 또 부탁드립니다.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나병에 이렇게 걸렸을 때에, 에, 그, 그것을 어떻게, 에, 처리할지, 그리고 어떠한 증상들이, 아, 이 나병이 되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공동체로부터 이제 격리되어지고, 어, 하는 이러한 의식들에 대한 방법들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어, 이제 나병에 걸린 이 환자가, 어, 그 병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낫게 되었습니다. 이제 낫게 됨으로 인해서 이제 격리되고 이렇게 공동체의 진영에 들어올 수 없었는데, 나병이 이제 낫게 되고 그것을 이제 확인을 하는 과정을 이렇게 이제 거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진영 가운데 들어오게 되면서, 어, 정하다라고 하는, 어, 정하다, 이제 나음을 얻었다, 깨끗함을 얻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식들을 이렇게 거치게 됩니다. 그런 과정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게 되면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규례는 이러하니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가 나병이 이제, 어, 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고 했을 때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또 진영 가운데로 다시 들어와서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또 다시 예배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먼저 나병이 나았을 경우에, 나았다고 판, 어, 생각이 될 경우에 이 사람을 어, 제사장에게로 먼저 데리고 갑니다. 나병이 걸렸었다, 걸렸다고 생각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것을 판별하는 사람은 제사장이 됩니다. 나병이 나았다고 어, 또 생각될 때에도 그것을 판별하고 어, 그것을 선언해주는 사람은 어, 또 제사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제사장이 이 몸을 어, 이렇게 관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나병에서부터 나았다라고 이렇게 에, 판결이 될 때에 이제 이 사람에게 어, 이 나병으로부터 이 사람이 정결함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것을 이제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선언은 그냥 그것을 보고 아, 나병이 나았군요 라고 하면서 아, 당신이 이제 깨끗함을 입었으니 에, 이제 진영 안으로 들어오셔서 공동체와 함께 생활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결의 이 과정을 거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 첫 번째 과정을 보게 되면 먼저 이러한 어, 정결, 나병으로부터 낫게 된 사람이 정결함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먼저 살아있는 새, 다시 말하면 야생에 있는 새 두 마리, 두 마리와 그리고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이제 이 사람과 함께 가져오게 합니다. 그러면 이 제사장은 이 새 한 마리, 두 마리 중에서 한 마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질그릇 안에서 이 살아있는 새를 잡게 하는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제사를 드릴 때도 보게 되면, 예배를 드릴 때 보게 되면 희생의 이러한 제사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번제, 화목제, 속죄제 뭐 이런 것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 가운데 이제 이 흠없는 그러한 그 조건이 맞는 그 제물의 생명을 이렇게 피를 이렇게 받아서 그것을 이제 번제단에 뿌리고 이러한 의식들을 했지 않습니까? 동일하게 이 정결함을 받은 사람을 위해서 이 희생 제물의 새 한 마리를, 두 마리 중에 한 마리의 그 피를 그 질그릇 안에 이렇게 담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살아있는 새 한 마리와 함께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그것을 이 질그릇 안에 있는 그 피에 그 새와 그리고 이 백향목, 홍색실, 우슬초를 함께 적셔서 그 나병에 걸렸다가 나음을 받은 그 사람에게 일곱 번을 그 피를 이렇게 뿌리게 됩니다.
그리고 어, 정하다라고 선언을 하는 것이죠. 아, 당신은 이제 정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고 그 살아있는 그 새를 이렇게 놓아서 하늘로 이렇게 날려주게 됩니다. 정결함을 받은 자에게 일곱 번을 이렇게 피를 뿌리게 되는데, 이 새에게 새를 새의 이 피를 일곱 번을 뿌린다라고 하는 의미는 부정으로부터 완전한 깨끗함을 당신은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사장은 나병 환자를 정하다라고 선언하면서 그 새를 들판에 놓아주게 되는데요. 이것은 먼저 완치된 사람이 지금까지 지녀왔던 그런 나병의 부정한 것을 이 새와 같이 모든 것을 부정을 날려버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완치된 사람이 자유롭게 들판을 날아가는 새처럼 이제 자유함을, 그 나병으로부터 당신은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한 이후에 이제 정결함을 받은 사람은 자신의 옷을, 그동안 입고 있던 옷을 깨끗하게 다시 빱니다. 그리고 자신의 몸에 있는 털을 다 밉니다. 그리고 물로 몸을 깨끗하게 이제 씻습니다. 그렇게 하여 진영에 들어와서 자기의 장막에 이렇게 머물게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이제 들어오게 됐는데 그 순간 이제 공동체 안에서 사람들과 생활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고 일주일간 자기 장막에 이제 머물게 됩니다. 예, 그러면서 어, 일곱째 날에, 예, 마지막 날이죠. 그 마지막 날에 다시 예, 몸에 있는 모든 털들을 이렇게 예, 다 밀게 됩니다. 머리에 있는 털까지 말이죠. 그래서 수염과 눈썹, 어, 이 모든 것들을 다시 한 번 더 어, 밀고, 그리고 옷을 다시 깨끗하게 빨고 어, 몸을 물로 깨끗하게 예, 씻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정하게 되는 것이죠. 어, 다시 한번 어, 어, 장막에 들어오기 전에도 정결함을 받아서 그렇게 한번 깨끗하게 몸을 전체를 또 어, 털을 그리고 옷을 빤 것처럼 일주일이 지나고 일주일째 되는 날에도 동일하게 한 번 더 똑같은 어, 그러한 의식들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것은 어, 무엇을 또 뜻하느냐 하면 아, 분명하게 정결하게 되었습니다. 확인을 해보니 에, 당신은 분명하게 정결한 것이 분명합니다.
남아있는 그 모든 더러움들이 이제 완벽하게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내일에는 저희들이 보게 되는 이제 여덟째 날, 여덟째 날에는 또, 또 다른 정결 예식을 한 번 더 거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은 이 구원은 죄를 용서받은 것이며 죄에서 해방된 것을 뜻합니다. 본문에서 나오는 정결한 새 두 마리는 오늘날 우리의 구원의 구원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뜻이 무엇인지, 우리의 구원도 이와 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어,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한 마리의 새가 죽으면서 그 피로 정결하게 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는 죄 용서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무덤에서 부활한 그리스도의 능력은 우리에게 죄와 죽음을 이기는 그러한 자유함을 주신 것입니다. 다른 한 마리의 살아있는 새가 자유함을 얻게 된 것은 전적으로 죽은 새의 그 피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주님의 그 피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며, 피 흘림이 없는 죄사함과 구원은 일어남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새롭게 된 것은 바로 오직 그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인으로서 감사하면서 주께서 주신 그 기쁨, 구원의 기쁨과 또 그 주 안에서 누리는 그 자유함을 우리가 또 누리며 나아가는 그러한 하루가 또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 구원의 기쁨 다시 또 회복하며 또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그 참된 자유를 누려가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또 새벽의 시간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탁하며 오늘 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나병으로 인해 참으로 어, 부정함을 입게 되었던 자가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또 낫게 되어 정결의 의식을 통해서 공동체 가운데 새롭게 들어오게 된 것처럼 오늘 또 우리를 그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통해 구원하시고 하나님과 화합하며 소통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신 그 은혜에 오늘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구원의 은혜 앞에 날마다 깨어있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자유함과 기쁨으로 또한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그 보혈의 피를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발걸음 위에 가득가득 뿌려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이끄심 가운데 오늘도 선하고 그리고 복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성령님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귀한 기도의 제목들을 우리 성도님들 들고 나왔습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기도의 제목들 통해서 하나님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시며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구원의 계획의 통로가 되어지는 오늘 그러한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님 또 우리 산정현교회 하나님 또 기억하여 주셔서 날마다 진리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선 그러한 믿음의 반석과 같은 교회 되게 하여 주옵시고, 코로나 시대 가운데서도 더욱더 우리 산정현교회의 이 믿음들이 불꽃같이 타오르는 그러한 은혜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중에 또 육체적인 연약함 가운데 있는 질병의 가운데 있는 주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김성희 근사님과 또 장기록 근사님 주께서 또 기억하여 주시고, 오윤순 집사님 또 기억하여 주셔서 주께서 평안으로 함께 하시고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 승리케 하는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연약 가운데 있는 주의 성도, 마음 가운데 낙심하고 있는 주의 성도들은 없습니까? 주님께서 오늘 또 찾아가셔서 강하고 담대한 마음 주시고 주님께 온전한 소망이 있음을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힘과 은혜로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프간 사태 하나님 잘 정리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 하시고, 또 산정현교회가 파송한 우리 각 곳에 흩어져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하나님께서 하늘의 크신 문을 또한 열어주셔서 이 시대 가운데 또 불구하고 하나님의 귀한 복음의 사역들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져 있는 우리 자녀들, 또 군복무 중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 주의 손이 오늘 또 함께 하심으로 다윗과 그리고 요셉과 다니엘과 같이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형통의 삶을, 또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